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어, 곱셈 공식을 이제 오락의 단계처럼 이십사 일차까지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오늘 이십사 일차에서는요, 어, 새로운 공식을 이제 배우기보다는 일단 이제 이십이하고 이십삼에서 배웠던 이제 합의 세제곱 그리고 차이 세제곱을 여러분 스스로 가볍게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어, 형태를 조금 바꿔서 어쨌든 그 연습을 시키겠고요. 그, 그리고 이제 그 연습을 시킨 다음에 이제 계속 곱셈 공식을 이제 나갈 텐데, 어, 여러분들 중에 혹시 이런 질문을 하는 제자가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꼭 해야 되나? 제가 지금 가르치는 건 기본 공식들입니다. 여러분들 모르시는데 지금 제가 가르쳐 몇 차까지 지금 기본 공식을 가르칠지 모르겠지만 제가 머릿속으로 대충 생각해 보면 한 사십 차까지는 기본 공식인 거예요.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당연히 알아야 되는 것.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이제 지수의 확장에서 나오는 곱셈 공식은 가르치지도 않았고, 제가 가-, 올리게 될 이제 곱셈 공식들, 기본적인 것들은 아무리 못해도 사십 단계, 사십오 단계, 어, 몇 단계까지는 올릴 줄 모르겠지만 지금 기본 공식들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이거 안 해도 돼, 그거 아닙니다. 당연히 교육과정에서 기본으로 치고 있는 거라서 일 번부터 첫 번, 하루에 조금씩 중학교 때 뭐 하루에 조금씩 하면서 복습 계속하면서 졸업하기 전에 자기 걸로 다 만들어버려야 돼요. 중학교 때. 그래야 고등학교 때 시간이 조금 남습니다. 어쨌든 이제 시작하기 전에 잔소리를 조금 했습니다. 자, 죄송합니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이십, 이제 이 단계하고 이십삼 단계에서 가르쳤던 이제 합의 세제곱과 이제 차이 세제곱은 여러분들이 편하게 a 세제곱, 삼 에이 제곱 b, 그리고 이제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그리고 역시 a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 어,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러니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조금 더 진짜 영상을 잘 보셨던 학생은 A라는 것이 a 세제곱 이런 형태지만 실질적으로는 이런 느낌일 거 알 거예요. 삼 에이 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해서 지금 마이너스 삼 에이 제곱 b가 된 줄 알 거예요. a를 두 번 뽑고 마이너스 b를 한 번 뽑았고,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건 이제 삼 에이 이제, 어, b의 제곱 이렇게 해서 이 b의 제곱 역시 마이너스 b를 두 번 뽑았고, 이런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 야, 얘는 이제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인 건 마이너스 b를 세 번 뽑았고, 이런 내용들도 다 아실 거라고 믿습니다. 이런 것들이 이제 정으로 이제 당연히 이제 변형도 하실 수 있겠죠. 어, 이십이 단계, 이십삼 단계를 봤으면.
그러면 오늘은 제가 단계, 다음 단계로 가기, 뭐 이십오 단계로 가기 전에 이십사 단계 오늘은 여러분들 보고 스스로 x 플러스 뭐 일의 뭐 세제곱이나 뭐 x 플러스 이의 세제곱이나 뭐 x 플러스 삼의 세제곱 또는 뭐 이엑스 플러스 일의 세제곱 정도는 스스로 연습해 보라는 얘기예요. 숫자는 여러분들이 많이 바꿔도 상관없어요. 근데 너무 큰 숫자로 하면 처음에 힘드니까 제가 아주 평범한 숫자를 해줬죠. 그럼 제가 이거를 해드리고, 물론 여러분들은 이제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엑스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을 해보셔야 돼요. 그런데 하실 때 뭐 제가 한 것을 보고 이 두 번째 항하고 네 번째 항만 부호가 바꾸겠구나, 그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오늘은 제가 이걸 풀어드리면 여러분 스스로 머릿속으로 한번 해보라는 얘기예요. 머릿속으로 또는 연필을 잡아서, 머릿속은 좀 힘드실 거예요 아직은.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야이를 자기 턴을 잡고 x의 세제곱 이렇게 해보라고요. a의 세제곱 하듯이 x까지 세제곱, 그리고 더하기 삼, x를 두 번 뽑고 이를 한 번 뽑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뒤에 x를 한 번 뽑고 이를 두 번 뽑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를 세 번 뽑고 이런 식으로 연습해 보라고요. 그래서 야이를 x의 삼 승 플러스 삼 엑스의 제곱 이런 식으로 삼 엑스 플러스 일 적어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그 계수가 잘 나왔는지 궁금하면 이 좌변의 식하고 이 우변의 식은 항등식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일을 대입해가지고 피 일을 대입해가지고 피 일을 대입해서 피 일을 대입해서 계수가 잘 나왔는지 확인하세요. 계수를 확인. 계수가 잘 나왔는지, 계수가 맞는지 확인을 해보라고요. 왜냐하면 계수라는 건 자, 이렇게 x의 일을 여기 앞에서 일인 거잖아요. x의 일을 대입해도 이 개수는 안 변하죠. x의 일을 대입해도 이 개수는 안 변하죠. x의 일을 대입해도 이 개수는 안 변하죠. 그럼 x의 일을 대입해 볼게요. 일 더하기 일은 이의 세제곱은 팔이죠. 일, 삼, 삼, 일 다 더해보세요. 팔이죠. 그래서 개수가 잘 나왔구나, 이런 연습을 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럼 제자님들이 이것 역시도 아, x의 세제곱 이렇게 해주고 삼, x를 두 번 뽑고 이를 한 번 뽑았구나. 그리고 어, 그런 게 세 개 있겠죠. 삼, x를 한 번 뽑고 이를 두 번 뽑았구나, 이런 식으로. 이를 세 번 뽑았구나, 이렇게 연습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x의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팔하고 개수가 잘 나오는지 확인해 볼게요. 일, 육, 칠, 칠에 십구, 이십칠. 어, 일 집어넣으면 삼의 세제곱 맞네요. 이런 식으로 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걸 할 수 있겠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스스로. 그래도 아주 처음이니까 제가 해드리는 거지. x 플러스 삼의 세제곱 역시, 아, 왜 똑같은 거 두 번 적어줬나요? x를 세 번 뽑고, x를 두 번 뽑고, 삼을 한 번 뽑고, 그리고 x를 한 번 뽑고, 삼을 두 번 뽑고, 삼을 세 번 뽑았다 해주고, x의 삼 승 플러스 구 x의 제곱 플러스 이십칠 엑스 플러스 이십칠 이렇게 해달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는데 하다 보면 익숙해진다 이거. 야이 역시 이번에는 앞에 수를 x가 아닌 이엑스로 해봤죠. 바꿔버렸죠. 이엑스를 세 번 뽑았죠. 그리고 삼 해주고 이엑스를 두 번 뽑았죠. 이렇게. 그리고 일은 한 번 뽑았죠. 그리고 이엑스를 한 번 뽑고 일은 두 번 뽑았죠. 이렇게. 그리고 일은 세 번 뽑았죠. 그러면 야이는 팔 엑스의 삼 승. 야이는 이제 사 엑스의 제곱이니까 십이 엑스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야이는 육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 확인해 볼게요. 여기 일을 대입해 보면 이제 이십칠이죠. 삼의 세제곱이니까. 그럼 팔, 십, 이십, 이십칠 맞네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연습을 해야 될 건 이거 야, 야, 이거 할 수 있겠다. 그러면 본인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을 연습해 보는 거죠. x를 세 번 뽑고 그리고 마이너스 삼을 적어놓고 보지 마시고, 그러니까 야이를 적어놓을 때 a를 세 번 뽑고 마이너스를 보지 마시고 마이너스 삼을 적어놓고 마이너스 삼을 적어놓고 이 앞에 있는 a를 두 번 b, 부호를 보지 말고 보는 거예요. 이걸로 일단 전개하시면 여러분들 힘들어요. 여러분들 일단 이, 이 야이하고 야이가 같다는 걸 알아두고 마지막에 야이로 일단 머리를 편하게 해주셔야 돼요. 무슨 얘기냐면 x의 세제곱 했죠. 마이너스 삼 적어놓고 그렇죠. x를 두 번 뽑고 이를 한 번 뽑고 이런 식으로 가자. 플러스 삼 적어놓고 그냥 x를 한 번 뽑고 이를 두 번 뽑고 이런 식으로 가자 이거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해놓고 이를 세 번 뽑고 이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온 값이 x의 삼 승 마이너스 삼 x의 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비교해 보는 거예요. 여기하고 두 번째, 네 번째 부호가 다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연습해 달라는 얘기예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하실 때 맨날 연습해 봐야 돼요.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a제곱 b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삼 에이비의 제곱 이런 식으로 머릿속으로 막 연습을 하신 다음에 차근차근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 번만 더 해드릴까요? 처음에 어려울 수 있어요. 처음에 어려울 수 있는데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이잖아요. 쫄지 마세요. x의 세제곱 이렇게 하는 거야. 앞에 거 세제곱. 마이너스 누구? 삼 적을 거예요. 앞에 거 제곱, x제곱이에요. 예, 한 번 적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a의 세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제곱 b 이런 식으로. 플러스 삼 에이비의 제곱 이렇게. 그 뒤에 b의 세제곱 이렇게 마이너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이렇게 하면 적으면 이렇게 말이 잘 안 나오네. 마이너스 육 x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죠. 두 번째, 네 번째만 다르니까 잘 됐구나. 이렇게 연습해달라는 얘기예요. 오늘 이제 이십사 일차, 이십사 단계에서는 스스로 연습해보자 이겁니다. 이 부분 애들이 연습 안 하고 하다 보면 점점 어려워져서 연습시키기 위해서 오늘은 진도보다 이십사 일차에서는 연습시키는 거 했습니다. 좀 이따 또는 이제 내일 이십오 일차에서 뵙겠습니다. 강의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